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드릴 코인은 마가어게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백십삼 퍼센트가 폭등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제가 이 일 전에도 그랬고 삼 일 전에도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고래들이 대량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펌핑이 나올 자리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정말 며칠 안 돼서 지금 현재 백십삼 퍼센트가 폭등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홀더분들은 제 방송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보시면은 백십오 퍼센트가 급등을 하고 있고요. 제가 팔월 칠일 이때부터 말씀드렸어요. 이때 완전히 바닥권에 빠져 있었을 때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펌핑이 나올 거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내용 보시면은 제가 팔월 칠일에 말씀을 드렸거든요. 팔월 칠일에 말씀드렸고요. 거래량이 급증을 하고 있다. 펌핑이 나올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 잠깐 재생해 보도록 할게요.
저점을 이렇게 두 번 다져주고 있기 때문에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다시 한 번의 큰 펌핑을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요. 오늘 팔월 칠일이고요. 정말 고래가 정말 너무나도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고래들이 아예 작정을 하고 좀 쓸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고래들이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을 하지 않는, 화, 활동을 하는 이상 펌핑은 그냥 무조건 나올 것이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들으셨죠? 고래가 이렇게 활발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이상 펌핑은 무조건 나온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가격 보시면은 영 점 영영구일삼칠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얼마 지나고 있냐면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영 점 영이삼오구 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백오십 퍼센트가 수익 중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때 말씀드려가지고 펌핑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일주일도 안 돼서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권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보시면요. 고래들이 정말 활발하게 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팔월 십일이고요. 지금 보시면요. 고래들이 정말 작정을 하고 쓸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뿐만이 아니라 저 고래들이 너무나도 이렇게 활발하게 쓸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정말 엄청난 고래들이 많이 쓸어갔습니다. 오늘뿐만이 아니라 구 일에도 마찬가지고 칠 일에도 마찬가지고요. 고래들이 이렇게 활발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이상 무조건 더 펌핑은 더 크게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기는요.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저는 매도 사인 아직 안 드렸고요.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소통방에 입장하셔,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까지 다 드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백오십 퍼센트 수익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직 매도 사인은 안 나갔으니까 매도 사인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차트를 좀 보시면요. 고점을 찍고 나서 이거 크게 하락하니까 이거 안 좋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고점 찍고 하락하고 찍고 하락했는데 정확하게 쌍바닥을 만들어줬어요. 그 다음에 지금 바닥에서 살짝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저는 이 전고점까지도 돌파를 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도요, 바닥에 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에 오구삼삼에 삼일육팔 번호고요. 문자로 어게인 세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 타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눌림목에 들어갈 거고요. 신규로 들어갈 만한 타점이 있으면은 제가 소통방에서 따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저한테 문자 주시고요. 공일공에 오구삼사 삼일육팔 문자 어게인 세 글자 보내주시고, 매도 타점 기다리고 있으신 분들한테도 제가 매도 타점 드릴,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아직도 바닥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게다가 지금 여기 홀더들에 대한 좀 정보를 보면요. 홀더분들이 삼천구백 명 정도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유 비중을 보시면은 다 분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밈코인 같은 경우는 사기도 너무 많아가지고 홀더 두세 명이 작당을 하고 거의 모든 지분을 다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는 시세가 나오면은 그러니까 시세를 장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제가 추천을 드리진 않고요. 지금 현재 비중도 굉장히 분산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에 있는데 제 말씀대로 잡아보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마가어게인 정식 홈페이지 들어와 봤는데 tokenomics 보시면요. 씨엑스까지 지금 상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정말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슈가 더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기 마가어게인 상장한 거래소 보시면요. 유니스왑이랑 엑스티 닷 컴, 맥시, 그리고 오픈오션 이렇게 있거든요. 그런데 보시면은 씨이엑스에도 상장이 돼 있고 덱스에도 상장이 돼 있어요. 근데 씨이엑스 거래소 보시면요. 여기 엑스티랑 맥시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보통 이렇게 씨이엑스에 한번 상장을 하게 되면은 계속해서 줄줄이 상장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추후에는 바이비트나 바이낸스까지 상장도 지금 현재 노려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정말 펌핑이 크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마가어게인 정식 트위터로 들어봤더니 보시면은 팔천사백칠십팔 명 팔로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쭉 내려보면은 트위터 활동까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이 마가 어게인 아직까지는 바닥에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신규 타점 잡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이 트럼프가 조금 밀리다 보니까 이거 트럼프 밈 별로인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지금 도널드 트럼프가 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해리스가 당선이 될 확률이 사십구 퍼센트라서 조금 밀리고 있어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구월 십일에 티비 토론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트럼프가 티비 토론을 굉장히 잘하고, 그리고 저번에 바이든이랑 토론을 했었는데 바이든을 압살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 티비 토론 굉장히 주목이 되고 있고요. 티비 토론 이후에 트럼프 지지율이 올라가는 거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마가 어게인은 다시 한번 또 십일월 대선이 있기도 하고요. 지금 현재도 백이십사 퍼센트, 그래서 제가 말하는 중에 십 퍼센트나 더 올라왔는데 저는 정말 펌핑 크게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보고 있고요. 저도 여러분들 만 원밖에 안 샀어요. 소액으로 재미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만 원 가지고 어떻게 수익이 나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 여기 밈코인 상승률을 보시면요. 도지코인은 구만 배 올라갔고요. 베이비도지는 사만 배, 플로키는 삼만 배 올라갔기 때문에 내가 만 원 투자했더니 구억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말 로또 복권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저랑 같이 로또 긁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에 오구삼삼에 삼일육팔로요. 문자로 어게인 세 글자 보내주시면은 소통방으로 입장을 하실 수 있는 링크 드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이 되시고 제가 신규로 들어갈 만한 타점이 있으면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현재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백오십 퍼센트가량 수익 중에 있는데 제가 매도 타점이 오면은 매도 타점까지 챙겨드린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폭등을 할 수 있는 밈에 대해서 너무 많이 열어드리고 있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고요. 너무 문자를 늦게 보내주시면은 입장이 어려우실 수가 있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밈코인은요, 정말 이 정도까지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는데, 제가 최근에 정말 이틀 전에 추천을 드렸던 이 모그 트럼프, 모그 트럼프가요, 제가 상장을 하고 육만 팔천 퍼센트 폭등을 할 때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 십일만 퍼센트가 폭등을 하고 있거든요. 정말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진짜 크게 터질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하루 만에 육만 팔천 퍼센트에서 십일만 퍼센트까지 폭등을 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요. 밈코인으로 정말 대박 보고 싶다, 대박 큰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연락을 꼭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마가 어게인 지금 현재도 백이십삼 퍼센트 급등 중이고요. 홀더분들은 더 큰 수익 챙겨 가시고 제가 소통방에서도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방송에서 더 큰 수익 날 수 있는 밈 소개 다음번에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